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자. 냠냠이!
가자. 밀면서 앞으로 가. 이거 균형 잡아야 돼. 앞에 봐, 앞에. 멀리 봐야 돼. 가까운 데 보면 자빠져.
알겠어.
밟아, 밟아야 돼, 계속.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라고 해도. 아, 잠깐만.
발 안 굴리면 쭉 나가면서 타야 돼.
알겠어. 내가 이거.
아. 이 발로 중심 잡고, 그걸로 밀어. 다시. 저 발로 중심 잡아. 밀어. 밀어. 힘차게 밀어. 나갈 때 힘차게 밀어. 밀어. 다리 굴려, 계속. 계속 굴려, 계속.
알겠어, 아빠.
어.
근데 나중에 안 돼?
놔줄게, 빨리. 아빠 놓고 있어.
나! 나.
계속 굴려. 바퀴를 돌려. 바퀴 쉬면 안 돼. 잘하고 있어. 계속 가, 그냥.
두 바퀴 하면서 하는 게 더 좋아.
밀어. 그렇지. 밀면서 올려. 계속 밟아, 이제 그 뒤로는. 가까이 쳐다보지 말고 멀리 쳐다보고. 옳지, 잘한다, 잘한다.
허리 아파서 그럼.
오, 잘한다. 계속, 계속 돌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바로 올려. 그리고 밟아. 그렇지. 계속 돌리면 돼. 멀리 쳐다봐야 돼, 멀리.
겁나 자연스러워.
그렇지. 오, 잘한다. 멀리 쳐다봐. 야, 이거.